먼저 대전시당 전국대의원 온라인 투표 결과를 발표를 하겠습니다. 대전지역 전국대의원 총 사백칠 명의 선거인단 중 삼백삼십일 명이 투표에 참여하여 투표율은 팔십일 점 삼삼 퍼센트입니다. 전국 대의원 득표수를 기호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. 기호 일 번 장철민 후보 백구십사 표, 득표율 오십팔 점 육일 퍼센트. 기호 이 번 박정현 후보 백삼십칠 표, 득표율 사십일 점 삼구 퍼센트입니다. 다음으로 대전시당 권리당원 온라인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대전 지역의 권리당원 총 삼만 백십칠 명의 선거인단 중에서 구천이백칠 명이 투표에 참여하여 투표율은 삼십 점 오칠 퍼센트입니다. 권리당원 온라인 투표 득표수를 기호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. 기호 일 번 장철민 후보 사천십구 표, 득표율 사십삼 점 육오 퍼센트. 기호 이 번 박정현 후보 오천백팔십팔 표, 득표율 오십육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. 그럼 최종 득표율을 발표하겠습니다. 기호 일 번 장철민 후보 득표율 사십육 점 육사 퍼센트, 기호 이 번 박정현 후보 득표율 오십삼 점 삼육 퍼센트. 더불어민주당 대전광역시당 위원장 기호 이 번 박정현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.